51번 갑 테이블의 속성 A가 1, 2, 3, 4, 5의 도메인을 가지고 있고 을 테이블의 속성 A가 0, 2, 3, 4, 6의 도메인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할 때 다음 SQL 구문의 실행 결과는 무엇이냐? 통합 질의 union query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union의 뜻은 수학에서 합집합입니다. 합집합이라는 것은 이쪽 저쪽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고 중복 원소는 한 번만 나열하면 됩니다. union query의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중복된 숫자는 한 번만 나열하고 갑과 을의 값을 합집합으로 구하면 0부터 1, 2, 3, 4, 5, 6까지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실제로 액세스에서 갑 테이블에 이러한 값을 입력하고 을 테이블에 이러한 값을 입력한 다음에 union query라는 것을 실행해 보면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실행을 눌러보면 정답 보기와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중복된 원소까지 나타내고 싶다라고 하면 union 뒤에 all이라는 옵션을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켜보면 중복된 원소까지 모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2번입니다. 다음 중 SQL의 SELECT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보기 1번 order by 문을 이용하여 정렬할 때 기본값은 오름차순 정렬 값을 가진다. 액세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만들어둔 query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이 query문은 52번이라는 이 테이블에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지 않은 테이블의 내용을 볼 수 있고요. 나이라는 필드를 여기 나이라는 필드 이 부분을 검색하게 되는데 이때 정렬을 나이 순서로 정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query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시켜 보면 나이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름차순 정렬이라는 것은 계단이 올라가는 순서 0, 1, 2, 3, 4, 5, 6 이런 순서로 정렬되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잘 살펴보아야 될 부분이 보기 1번에서 기본값은 오름차순 정렬 값을 가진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오름차순은 ascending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실행시켜 보면 아까 생략한 결과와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생략하더라도 기본값이 ascending ASC 오름차순 정렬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실제로 query문을 작성할 때는 이 부분을 그냥 생략하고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기본값이 ascending ASC이기 때문에 오름차순, 나이별 오름차순으로 정렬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보기 2번을 보면 검색 필드의 구분은 콤마로 구분한다라고 했습니다. 미리 만들어둔 query문을 살펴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죠. 52번 테이블로부터 자, 여기 있는 테이블로부터 이름과 나이 필드 순서대로 검색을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잘 살펴보면 검색 필드의 구분은 이렇게 콤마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시켜보면 원래 테이블은 나이와 이름 순서인데 query 검색된 결과는 이름과 나이 순서로 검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콤마로 구분한다. 맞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 보기 3번을 보면 검색 결과에 중복되는 레코드를 없애기 위해서는 distinct를 명세해야 한다. 이 이야기는 여기 보면 중복된 데이터들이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이 중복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복되는 레코드를 없애기 위해서는 distinct라는 예약어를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distinct를 명세해야 된다라는 뜻은 이렇게 distinct를 검색할 필드 이름 앞에 명세 입력해주면 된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 나이 필드에서 중복되는 값들이 있었죠. 이 값들이 중복되지 않게 검색 결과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기 4번을 보면 from절에는 테이블 이름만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자, 미리 입력해둔 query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때 이 query문을 살펴보면 from절 밑에 있는 이 부분이 데이터베이스 개체에서 보면 여기에 있는 이 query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이 query문의 결과값, 물론 52번 테이블에서 오름차순으로 나이 필드를 검색한 결과값인데요. 이 값도 query문의 from절 아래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시켜 보면 당연히 동일한 결과값이 나타나게 되겠죠. 따라서 52번의 4번은 테이블뿐만이 아니라 query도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옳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53번입니다. 다음 중 필드 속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입력 마스크는 텍스트, 숫자, 날짜, 시간, 통화 형식에서 사용할 수 있다. 미리 액세스에 만들어둔 53번 테이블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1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필드의 데이터 형식이 통화인 경우에는 입력 마스크라는 필드 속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보기에 있는 것처럼 텍스트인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날짜와 시간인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죠. 그 다음 보기 2번을 보면 필드 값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경우 필수 속성을 예로 설정하면 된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필드가 있고요. 여기에 보면 필수라는 속성이 있고요. 이 필수라는 속성은 필드의 데이터를 항상 입력해야 합니까? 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때 예라고 입력하게 되면 항상 입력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뜻은 필드 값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보기 3번을 보면 예 아니오의 세부 형식은 yes slash no와 true false 두 가지만을 제공한다라고 했는데요. 오피스 버전에 따라서 예 아니오로 나타나지 않고요. 아예 기본적으로 데이터 형식이 yes slash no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예 아니오 yes no 데이터 형식일 때 이 형식이라는 부분을 잘 살펴보면요. true false 외에도 on slash off라는 부분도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 3번은 잘못되었죠. On slash off 이렇게 이 부분도 제공하기 때문에 옳지 않고요. 그 다음에 보기 4번을 보면 텍스트 숫자 일련 번호 형식에서만 필드 크기를 지정할 수 있다. 자, 이러한 필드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텍스트로 지정하게 되면 필드 크기라는 부분 지정할 수 있죠. 숫자 지정할 수 있죠. 필드 크기라는 필드 속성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일련 번호인 경우에도 필드 크기 지정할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통화로 지정하게 되면 필드 크기 지정할 수 없습니다. 54번 다음 중 조회 속성에서 콤보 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보기 1번 바운드 열의 기본 값은 1이며 열 개수보다 큰 숫자를 지정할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미리 만들어둔 폼이 이렇게 있고요. 이 폼의 속성을 살펴보면 데이터 탭에 바운드 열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별히 지정하지 않으면 바운드 열의 기본 값은 1이 맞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살펴보기 전에 이 폼의 레코드 원본은 54번이라는 테이블이고요. 54번이라는 테이블을 열어보면 이렇게 세 개의 열로 이루어진 테이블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콤보 상자가 있는 폼으로 되돌아와서 이 콤보 상자에는 이 폼이 가지고 있는 레코드 원본의 필드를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리하는 방법은 행 원본 유형을 테이블 슬래시 query에 두고 행 원본을 54번 테이블로 지정하게 되면 원하는 컨트롤 원본을 이렇게 지정할 수 있겠죠. 이때 바운드 열이라는 것은 콤보 상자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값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장될 값이라고 봐도 되겠죠. 만약에 여기 바운드 열을 이렇게 2로 처리하게 되면 이 콤보 상자는 54번 테이블에서 바운드 열이 1번이고 나이는 바운드 열 2번, 이름은 바운드 열 3번이 됩니다. 따라서 바운드 열 2번이라는 뜻은 나이라는 값을 실제로 가지게 되고, 만약에 여기 폼 보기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현재 54번 테이블에서 나이 값이 10으로 되어 있는 부분 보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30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요. 54번 테이블로 되돌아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렇게 번호 필드에 30이라는 값이 실제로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다시 디자인 보기 모드로 넘어가서요. 보기 1번의 내용을 보면 바운드 열의 기본 값은 1이며 열 개수보다 큰 숫자를 지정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54번 테이블은 열 개수가 3개가 있는 상태이고요. 이 콤보 상자에도 열 개수를 3으로 지정을 해준 상태이고 바운드 열을 1, 2, 3까지 지정할 수 있는데 엉뚱하게 4로 입력하게 되면 실제로는 없는 필드를 지정하는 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폼 보기를 누르고요. 만약에 이렇게 선택을 했다라고 칩시다. 이렇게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없는 값을 지정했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열 개수에 설정한 값보다 큰 숫자를 지정할 수는 있지만 지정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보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크게 의미는 벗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기장 보기 2번 행원본 유형을 값 목록으로 설정한 경우 콤보 상자에 표시된 값만 입력할 수 있다. 콤보 상자의 정의만 알고 있으면 이 부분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콤보 상자라는 것은 값 목록에서 값을 선택할 수도 있고 사용자가 직접 입력할 수도 있는 그런 컨트롤을 콤보 상자라고 하니까 2번은 우선 옳지 않죠. 실제로 값 목록이라는 것을 지정해 보면 행 원본 유형을 테이블 query에서 값 목록으로 바꿔주고요. 행 원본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폼 보기를 해보면 이렇게 값을 선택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목록 항목 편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원하는 값을 더 입력해 주면 되겠죠. 그 이야기는 표시된 값만 입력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목록 항목을 편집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따라서 2번이 옳지 않고요. 그 다음에 보기 3번을 보면 행 개수는 최대 255개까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행 개수는 행수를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의미를 좀 명확하게 해야 되겠죠. 행 개수라고 하면 테이블의 레코드 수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행수라고 하는 것이 콤보 상자 컨트롤 S는 더 적당하다라고 보입니다. 우선 이 상태에서 디자인 보기라는 부분을 들어가 보면 바로 형식이라는 탭에서 이렇게 행수라는 부분이 있고요. 255개까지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256개를 해보면 이렇게 list rows 행수 속성은 1부터 255 이내로 설정되어야 합니다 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16이라는 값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폼의 레코드 원본은 레코드가 289개나 되는 테이블이고요. 따라서 이 콤보 상자에서 가질 수 있는 이 값도 만약에 이 부분을 번호라는 컨트롤 원본을 지정해 주면, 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주게 되면 폼 보기를 해보면 200개가 훨씬 넘는 레코드가 있으니까 우선 16개까지만 이렇게 보여주고 실제 초과하는 부분은 스크롤 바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보기 4번에도 이렇게 잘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55번 다음 중 액세스의 다양한 폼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1번 데이터 시트, 행과 열로 구성된 형태를 표시하여 여러 레코드를 한 화면에 표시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만들어둔 폼이 하나 있고요. 폼 보기를 해보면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로 폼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데이터 시트 보기를 해보면 이렇게 행과 열로 구성된 마치 테이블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보기 2번을 보면 modal form이라고 해서 해당 폼을 전체 화면 크기의 창으로 표시한다라고 했는데요. 이건 잘못되었죠. 만약에 여기에서 디자인 보기에서 이 폼을 modal이라는 부분이 있죠. modal이라는 것은 이 폼의 포커스가 고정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얘를 modal이라는 것을 얘로 지정해서 modal 창으로 만들어 버리면 modal form으로 만든 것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다른 폼이 있다라고 하고요. modal form 아니오로 다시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폼 보기로 만들고요. 여기도 폼 보기가 되어 있는 상태죠. 이렇게 두 가지 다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55번 하위 폼이라는 부분을 디자인 보기에서 modal 속성을 얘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 폼 보기 해볼게요. 55번 하위 폼에 포커스가 맞춰지고 다른 폼을 선택할 수가 없죠.
이 폼을 닫기 전에는 다른 폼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다시 디자인 보기에 들어가서 modal 속성을 아니오로 만들고 폼 보기를 해보면 아까처럼 이렇게 다른 폼에도 포커스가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디자인 보기에 들어가서 보기 3번에 있는 것은 현재 창을 채울 만큼 여러 레코드를 표시하는 것은 연속 폼이다 라고 했습니다. 현재 기본 보기가 연속 폼으로 되어 있고요. 폼 보기를 해보면 현재 창을 채울 만큼 여러 레코드를 함께 표시하는 이런 형태를 얘기를 하고요. 다시 디자인 보기에서 보기 4번은 하위 폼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하위 폼은 연결된 기본 폼의 현재 레코드와 관련된 레코드만 표시한다라고 했습니다. 우선 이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55번 기본 폼이라는 곳의 디자인 보기를 해보면 레코드 원본이 43번 기본 키라는 테이블임을 알 수가 있고요. 55번 하위 폼의 레코드 원본을 살펴보면요. 43번 외래 키에서 값을 가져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데이터베이스 도구의 관계라는 부분을 보면 두 폼의 레코드 원본이 번호라는 필드를 통해서 1대 다의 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이러한 속성을 이용해서 하위 폼을 만들게 되면 기본 폼의 번호에 연결이 된 하위 폼의 관련 레코드가 이렇게 표시되게 됩니다. 실제로 43번 기본키라는 테이블에서 열어보면 번호 1에 관련이 된 데이터는 이렇게 이름이 강인 경우를 볼 수 있고요. 실제로 하위 폼 결과물에서도 살펴보면 번호 1이라는 기본 폼에 대해서 하위 폼에는 강이라는 결과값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죠. 따라서 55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죠.